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정적 할당을 이용해서 이렇게 코드를 짰단 말이죠. 어, 보시면 코드가 이렇게 되어 있고 어, 나이를 따로 받고 있고 사람의 이름을 따로 받고 있는 혀, 어, 코드죠. 그죠? 음. 그러니까 지금 이름들만 따로 입력받고 나이들만 따로 입력받는 거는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폴더 하나가 있다 했을 때 어, 여러분들이 폴더 폴더에 이름 파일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나이 파일이 따로 있어요. 당연히 여기에는 이름들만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나이들만 저장하는 거예요. 나이만 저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장한 사람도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동호회나 뭐 어떤 클럽이라든지 등등 이름 따로 나이 따로 저장할 수가, 그러니까 하는 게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거예요. 비효율적. 그죠? 어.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어, 우리가 이런 식으로 관리하고 싶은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 이름은 홍길동이 있어요. 홍길동. 근데 만약에 여기 안에서 뭐 나이는 이런 식으로 관리한다? 굉장히 비효율적이겠죠? 그죠? 어. 뭐 지금 이, 이름을 뭐 예를 들어 홍길순, 뭐 홍, 뭐 얘는 임꺽정. 그러니까 이름, 이런 식으로 파일을 관리를 하는, 폴더로 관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한 명의 나이는 스물셋, 뭐 스물다섯, 스물일곱 살, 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회원 관리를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파일을 두 개 나눠가지고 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보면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int people ages, 그 다음에 character people names 해가지고 여기에는 나이, 나이만 저장 가능하고 여기는 이름만 저장 가능하게끔 만들어놨다는 거죠. 그러니까 태생적으로 아예 분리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지금 우리가 하고 싶은 거 뭐라고요? 얘네들을 이런 식으로 쓰고 싶은 게 아니라 이렇게 쓰고 싶은 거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관리하고 싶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음. 어, 당연히 여러분들 보기가 뭐가 더 편한 거예요? 얘보다? 얘 이렇게 쓰는 것보다 얘가 더 보기 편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포-, 파일을 두 개 번갈아가면서 보는 것보다 파일을 하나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보면서 파악을 하는 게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바로 구조체다라고 보시면 돼요. 구조체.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당연히 이름과 나이를 저장할 수 있는 구조체를 여러분들 만드셔야 되거든요. 어, 그러면 어떻게 만드냐? 자, 저는 자, 구조체 만드는 거 알려드렸죠? struct 기억나시죠? 음.
자, 얘는 뭐라 이름을 뭐라 지을까요? person이라고 지어주면 되겠죠. 자, 근데 자, 제가 여기다가 name을 뭐 일단 스무 자 저장할게요. 스무 자. 어. 그 다음에 int age 이렇게 썼어요. 자, 이거 지금 뭐예요? 사람 한 명을 만든 건가요? 아니죠. 이걸 사람 한 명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사람 만든 게 아니죠. 사람을 만들 수 있는 설계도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면 아, 지금 나는 사람 만, 사람 세 명, 뭐 사람 네 명 만들었네 하고 뿌듯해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맞, 맞는 거예요? 아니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람을 만든 게 아니라 사람 설계도를 만든 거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만들면 뭐예요, 이거는? 자, 이거는 일단 구조체 자체는 사람이 아니라 했습니다. 제가 이거를 붕어빵이라 해볼게요. 붕어빵. 그러면 붕어빵 여러분들 네 개를 만들기 위해서 붕어빵 찍어내는 기계가 네 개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 하나만. 그렇죠? 마찬가지로 구조체도 사람이라는 구조체, 즉 붕어빵 기계가 하나만 있으면 붕어빵을 찍어내는 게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가능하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데이터 네 개라고 해서 이 녀석을 네 개가 네 개를 만들 필요가 있다, 없다? 안, 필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 사람을 찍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예요? struct 그 다음에 person struct 뭐야? 그 다음에 person person 피원이라 써볼게요. 그 다음 피투, 피쓰리, 피포. 자, 이러면 사람 몇 명 만든 거예요? 네 명 만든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int 뭐 예를 들어서 에이지 원, 그 다음에 에이지 투. 자, 이런 나이를 여러 개 저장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 것보다 뭐가 더 좋다? 당연히 배열을 이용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int age. 그러니까 인, 나이를 열 개 받을 수 있는 배열을 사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int age를 열 개 만든 거나 이런 식으로 배열을 만든 거랑 똑같잖아요. 마찬가지로 얘도 사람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나는 사람 백 명 저장하고 싶어요. 그럼 여기다 어떻게 쓰면 돼요? 이렇게 써주면 돼요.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 다를 게 하나도 없다. 음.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낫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복수형으로 짓는 게 좋기 때문에 P보다는 people이라 짓게, 어, 짓는 게 좀 더 낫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수명 지을 때 int age, 변수 타입, 변수명 이렇게 짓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보면 얘가 뭐라 했죠? 쉽게 말해서 변수 타입이라고 제가 생각하라 했죠. 근데 변수 타입이 너무 길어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앞에 게 너무 길기 때문에 나는 struct라는 걸 생략하고 싶다. 자, 근데 이런 게 된다, 안 된다? 지금 이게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정리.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여러분들이 struct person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를 쉽게 말해서 데이터 타입이라고 제가 생각해라 했단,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길기 때문에 struct를 지우고 싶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냐? 여기다가 type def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자체로는 안 되고 여기다가 D라고 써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D라고 쓰는 순간 이 struct person을 뭘로 쓸 수 있냐면 그냥 그렇죠. D라고 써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음, 굉장히 편하죠. 어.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타입 뭐 음, def 해가지고 뭐 int를 k라 썼어요. 그럼 int 대신 뭐 쓸 수 있는 거예요? K 쓸 수 있는 거예요. K age. K는 근데 사실 뭐예요? int랑 똑같은 거죠. 그죠? 어. 그래서 그런 것처럼 나는 이 구조체한테 어떤 이름을 주겠다? D라는 이름을 주겠다. 어. 그런데 D라고 하면 알아먹어요? 못 알아먹어요? 당연히 못 알아먹기 때문에 여기다가 person이라 써주는 거예요. 자, 근데 person이라 써주면 여기 아래 person이랑 위 person이랑 겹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뭘 써주는 게 관례냐면 underbar를 써주는 게 관례입니다. 어. C 언어를 사용할 때 관례상 여기다가 underbar를 붙인다. underbar 쓴다 해가지고 얘가 변하거나 능력이 생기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얘랑 이름의 중첩을 방지하기 위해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D 대신에 person이라고 써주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복수형으로 이렇게 이제 people 백 이렇게 만들면 되고, 자, 이런 식으로 어 그래요. 이십 하면 사람 몇 명? 스무 명인 거죠. 그죠? 그래요. 자, 여러분들 int age 이십 하면 이거는 나이 몇 개 저장 가능하다는 거예요? 스무 개 이제 저장 가능한 거죠. 그죠? 이런 것처럼. 음. 자, 그래서 얘를 왜 만들었는지 이해하실 거예요. 왜요? 이거 하려고. 이름이랑 나이를 따로 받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저장하려고. 만약에 이 중에서 고양이라는 게 어 뭐 취미가 추가됐어요. 취미. 사람의 취미. 그러면 취미가 추가됐으면 뭐 취미가 뭐 예를 들어서 게임이라 해봅시다. 음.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가 살짝 달라지겠죠? 여기를 어떻게 써줘야 돼요? Character hobby 이렇게 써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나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되는데 뭐 굳이 우리가 취미까지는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면 돼요. 자, 사람의 숫자를 입력해달라는 건 똑같죠? 그죠? 그러면 사람을 입력받을 수 있는 뭐가 필요해요? 일단 변수가 필요하죠. 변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당연히 반복문 돌려서 true. 근데 아마 이거 자체로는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 뭐 추가? include 해서 std bool 타입 추가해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자, 추가했기 때문에 여기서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똑같이 printf해서 여기 보면 사람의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scanf 퍼센트 d 해서 자, 뭐 어떤 거? people count라고 써준 거 있죠. 자, 이렇게 입력해 줄 거 아니에요. 음. 자, 그런데 이 프로그램 만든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백을 입력할지 이백을 입력할지 천을 입력할지 안다, 모른다? 없죠. 그렇기 때문에 넉넉하게 준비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 음, 저는 여기다가 음, 아, 위에다 쓸게요. 음, 여기다가 뭐라 쓸 거냐면 define 어, max 그 다음에 people people 그 다음에 백, 백 정도로 쓸게요. 백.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person people 하나 딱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딱 쓰게 되면 이건 사람 몇 명? 하나밖에 저장 못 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사람 두 명 저장하는 거고. 근데 이게 아니라 나는 여기다가 이십 대신에 뭘 쓰고 싶다? max people을 쓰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면 사람 몇 명? 총 백 명 저장할 수 있겠죠? 그죠? 음. 자, 그 왜냐면 고객이 무리한 요구할 수 있잖아요. 저는 오천 명인데 당신네 음식점에서 식사할 수 있냐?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뭐라 하는 거예요? 아, 우리는 요 정도밖에 수용 못합니다 라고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죠. 프로그램도 정적 할당을 이용하면 이런 한계가 드러나는 건데 내가 정해놓은 시점이, 정해놓은 메모리가 있기 때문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 공간 이상을 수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객한테 정중하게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어, 자, 뭐 예를 들어서 people count가 내가 정해놓은 요 max people보다 더 크게 입력했다. 그죠? 그러면 printf에서 퍼센트 d 이하로 입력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줘야겠죠. 정중하게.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도 있다? 그렇죠. 영을 입력했을 수도 있으니까 어, 예를 들어서 people count가 뭐 영 이하다. 어, 영 포함이겠죠? 그죠? 그러면 이때는 printf에서 일보다 음, 큰 수를 입력해주세요. 일보다? 일보다? 어, 일, 어, 일 이상의 어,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낫겠죠? 됐어요. 이런 식으로 써줘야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else에서 만약에 제대로 입력하면 브레이크에서 빠져나오면 된다 아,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일단 요게 돼야 돼. 요게 어, 당연히 요게 싫으면 malloc 쓰면 되는데 malloc 안 썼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왜냐면 지금 문제 풀 때 malloc 쓸 수 있다, 없다? 없다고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실 요거보다 쉬울 게 없어요. 어떻게? for문 돌려서 int i는 영, 그 다음에 i는 어디까지? people count까지 돌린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i plus plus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람의 숫자랑 이제 나이 입력 받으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해주면 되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int number도 만들게요. i 플러스 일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퍼센트 d, 퍼센트 d 이렇게 써주면 되고, 얘는 number, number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scanf 했을 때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얘는 이름이니까 퍼센트 s죠? 그죠? 여기다가 people 뭐 해야 돼요? i 번째 뭐 누구? name을 받아주면 되겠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어떻게? 얘는 지금 뭐예요? 숫자잖아요. 그죠? 숫자잖아요, 숫자. 그러면 이제 people이라는 거는 애초에 주소가 들어있고 age 자체는 주소가 아니잖아요. 얘는 일반 변수죠. 그죠? 그러면 일반 변수기 때문에 얘는 뭘 넘겨줘야 돼요? name 하게 되면 얘는 영 번째 주소가 들어있는 거 아시죠? 그죠? 그런데 얘는 얘 자체는 주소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소값을 여기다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당연히 넘겨줘야죠. 어, 강사님, 왜냐면 강사님 이거는 왜 안 붙이고 얘는 이거 붙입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이거는 어차피 영 번째 주소를 넘겨준 거는 똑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그게 아니잖아요. 걔는 얘는 주소가 아니잖아요. 그냥 변수 공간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주소를 아예 넘겨줘야 된다. 그 차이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입력 받았으면 당연히 for문 돌려서 출력해줘야겠죠? people count i 뿔뿔. 저는 지금 코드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쓰지만 여러분들은 한 번씩 한 번씩 실행해 보면서 하세요. 어, 왜냐면 어, 코드가 잘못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으니까 안 그러면 좀 찾기가 힘들어질 수 있어요. 자, int number는 i 플러스 일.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여러분들도 엄청 뭐 잘하고 그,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자, name. 자, 어떻게? 자, people i name 이렇게 입력 받아줘야겠죠? 그죠? 음. 뭐 이거 굳이 안 해도 돼요. 근데 편하게 쓰려고 제가 이렇게 쓴 것 뿐이에요. 어. 그 다음에 int pointer age. 자, people 어떻게? i 번째에 age 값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출력해주면 되는 거죠. printf에서 퍼센트 d 번째 사람의 이름과 나이죠. 음. 퍼센트 d 번째 사람의 이름과 퍼센트 s죠. 그 다음에 퍼센트 d 세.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number, 그 다음에 name, 그 다음에 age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이제 실행해볼게요. 아이고, 못해놨네. print. 자, 다시. 자, 자, 그러면 사람의 숫자 우리는 백으로 정해놨는데 이백 입력하면 삼백 입력해도 사백 입력하고 오백 입력해도 이렇게 딱 세 명만 쓰겠습니다. 세 명. 자, 첫 번째 사람 뭐 에이에이 십일 비비 이이 씨씨 삼십삼. 그러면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쓸 수밖에 없는 거는 이제 어쨌든 정적 할당의 한계죠. 뭐 동적 할당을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좀 더 좋게 이제 만들 수는 있지만 어, 동적 할당을 쓰지 못하기 때문에 정적 할당으로는 이런 식으로밖에 코드를 짤 수밖에 없다. 어, 아쉽지만. 그래서 어, 정적 할당을 이용해서 사람을 몇 명 입력 받을지 어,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에 딱 입력한 만큼만 딱 입력 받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뭐겠어요? 당연히 동적 할당이겠죠. 어, 그래서 그 동적 할당 관련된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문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